안녕 장수찬 하나 더 없어요? 장수찬.
어, 그거 하나밖에 없는데?
알아? 어?
똥똥똥 재밌, 똥 재밌, 똥똥. 안녕.
안녕.
둘, 셋.
못생겼다 깨꾸리.
이거 뭐 완전 미국인데, 미국? <laughs> 다 미국 애들.
엄마 코사.
여기는 오키나와입니다. 안녕.
아빠 나 한 번만 이렇게?
옳지.
어, 새, 새, 새 봤잖아.
안 보일 것 같은데?
찍고 있어? 오, 너무 멋있어.
와,
여기 봐야지, 한거마.
멋진데, 멋진데.
누나 옆에 앉아.
둘, 셋.
엄마 나 엄.
선글라스 껴, 소율이.
한거마.
한거마.
여기는 어디?
오키나와!
오키 오키 오키나와.
오키나와!
나.
어떡해.
어.
뭐야, 여기?
찍어줄게. 여기 보세요. 옳지. 한거마 여기 보세요. 하나, 둘. 아, 일본 편의점 투어 또 왔습니다. 일일 일 편의점 하고 있네 지금. 어? 일일 일 편의점. 혼자 수영하고 있습니다. 우리 소율이 역사적인 순간. 신소율 선수. 좋아.
하면 안 돼? 엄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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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!
어, 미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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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역.
기억이다!
아, 신소율 선수. 신소율 혼자 수영하고 있습니다. 신소율 혼자 수영하고 있습니다. 역사적인 순간.
<laughs> 야, 우리 그 작전 해야지, 그 작전!
어, 내가 전세 냈어. 내가. 오! <laughs> 야, 물맛 괜찮냐?
왜 그래, 은우?
어, 물맛 좋아? 어, 들어가. 투입. 투입. 우.
은우 수영 잘해.
야, 어, 어. 왜 무서웠어? 괜찮아? 괜찮아. 어, 장비버.
야, 방금 나 나야나 신서율!
오,
너 나를 피해야 된다.
야, 장비버.
어, 잘하는데.
우.
예?
음파 음파.
아니 맞아요.
야, 야, 장솔찬.
또 봐봐.
야, 여유, 후, 후. 어. 우와. 우. 우이.
태윤아, 우리 경기하자. 그래, 언니. 아빠 경기하자. 준비 시작.
걱정하지 마. 오, 오, 둘이 똑같아. 오, 언니 더 빨라, 언니 더 빨라, 언니 더 빨라. 언니 더 빨라.
아니, 움직이고 있는 거 아니에요?
아니야, 안 움직였어 지금.
장채채.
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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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채.
채채가 안 하고 있어서.
오, 소율아.
여기 은우 나오네. 은우. 물 먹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. 물은 이렇게 빨대로 쪽쪽쪽쪽. 거기 있을 때, 으, 박.
발길질 해봐. 수영해봐. 오, 신한 거 더 빨리, 더 빨리. 신한 거 더 빨리. 와우, 신한 거.
얘는 잘 먹고 어. 잠도 잘 자고.
장물게. 오. 여기 여기까지 가는?
감자튀기.
잠깐만 기다려.
유튜브 잡아 네.
찍고뽀. 와, 기차. 기차 붙으세요.
네. 아이고. 네. 태윤이, 은우, 소율이를 데리고서 엄마 방에 있는 우리 아기 한
프랑키 버거.
엄마 영화 한다.
프랭키 버거, 아, 콤보, 오케이.
콤보. Uh, and garlic shrimp two. 이렇게 that's all.
That's all.
너무 잘 왔다. 어.
빻아야 되나 봐.
오.
엄마, 나 내가 해볼래 거야.
그래, 해봐. 채연이가.
가져가. 천천히 가져가.
어, 그래. 흘리지 말고 맛있게. 야, 햄버거.
아니, 감자튀김도 맛있다.
그러면은 와, 먹음직스럽게 먹는다. 진짜 맛있지.
귀여워, 귀여워. 아, 형이랑 딱 그 알아.
나는 일도 신경 안 써.
여행 가서
먹어보겠습니다.
애기 안고 먹기. 와.
음, 너무 맛있어. 너무 맛있어.
지금 애기 안고 먹고 있습니다.
저기 화면이 켜져 있으면 무조건 찍고 있는 거야?
어, 그래? 이 형 완전
그러니까 이 오빠 이러.
아니, 아니 잠깐만.
신한건 빠릅니다. 신한건, 신한건 성공. 시작. 오. 신한건 빠릅니다. 신한건, 신한건. 하나, 둘, 셋, 출발. 일로 와.
안 나갔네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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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둘, 셋, 안녕 해줘.
네 글자야. 세종대요.
안녕.
이는 다른
자, 점심을 먹고 아이스크림 먹으러 갑니다.
훈민정음 국보 칠십오 조.
가자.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보, 가보고 싶어요?
거기 있다.
음.
여기 이런 걸 찾는 데가 그거야. 설탕 사진 찍어, 아빠가 사진 찍어준대.
어! 물고기도 있어.
물고기가 있어, 물고기가.
봐봐.
설탕 이브이 좀만 해. 오빠 바닥 너무 많이 나온다.
도깨비 혼자
숨어져 있어. 이런 거 찾는 거를 내 사진 찍어주고 찾는 거 이렇게 하는 거야.
있어? 우와. 어, 니모다, 니모. 니모.
근데 여기 뭐길래 이렇게 있어?
니모 있다, 니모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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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고기.
어, 니모다, 니모.
놀래지 마.
니모가 있어. 어떻게 갇혔어?
여기 보세요.
어떻게 갇혔어? 와, 멋있다.
저거 뭐야? 저거 뭐지? 저거 뭐지?
맞아용, 맞아용,
맞아요, 아니 메타몽, 메타몽. 어, 저 보라색. 설마 마자용이 변신? 어, 기다려, 기다려. 사진 찍고 있으니까 기다려.
맞아요.
맞아요.
아, 이게 아니, 이 메타몽이야.
아, 메타몽.
엄마 이거 동영상으로 찍어요.
동양.
메타몽.
우리 먹었던 데가 여기야.
어.
표지판에 포케제닉이라고.
여기서 먹었어?
여기 이 층.
아, 여기 이 층.
아니, 여기 팬케이크 먹길래.
오키나와 핫하네. 어, 핫한 곳이었네.
어제 우리가 저 뒷모습 엘사
있어, 있어.
와, 날씨
아니에요?
턱걸이. 아니야, 아니야.
좋다. 오, 그러게 엘사 같다.
야, 여기서 한번 찍자. 잠깐 내가 찍어달라 할게.
아이스크림집 여기 이 길 다 쭉쭉 가면 있어.
어, 여보 아는구나.
어, 나 알지. 나 없었어.
블루씨 아이스크림 먹으러 왔습니다.
좋아요.
솔찬이는 맛이 어때? 한검이 맛있어요?
아빠 근데 저기가 크리스마스 랜드래.
아, 그래?
콘이랑 같이 먹어봐. 이렇게 해요. 너는 찍 찍힌다.
우리 둘이 찍자.
맛있나요? 맛있나요? 네. 네. 맛있나요?
네.
네. 뭐야?
이건 어른들 거야.
이거 누구 거예요?
건들지 않아.
이거 뭐예요?
건들지 않아요.
이거 무슨 맛이에요?
어, 건들지 않아요. 어,
살짝, 살짝.
과연, 과연.
맛을 봤다.
어, 어, 눈 동그라졌다.
어? 얘들아, 어른 없이 가는 건 위험해.
그래. 혼자 길 잃을 수도 있어.
포켓몬 찾으러 가자.
길 잃을 수도 있어. 좀 이따가 기다려. 솔찬이 일로 와.
포켓몬 찾았다.
어, 거기 있다.
아까 찾은 꼴이잖아.
아, 둘. 채연아, 맛있어? 먹고 싶은 맛이었어? 엄마 아빠 감사합니다 했어요? 아, 그랬어?
안 했잖아, 채윤이. 아빠한테 감사합니다 안 했잖아.
아빠한테 안 했잖아요. 빨리 감사합니다 하세요.
음.
아빠한테 해야지.
아빠 얼굴 보고, 아빠 얼굴 보고.
나도 주어.
얘한테도 마- 물어봐. 엄마 아빠한테 감사합니다.
나도 주어.
<laughs>
그놈의 먹방.
하나 있는데.
엄마, 이거 이불도 있다.
아니야, 너 좋은 거 해.
이불 엄마 또 이불 있다.
솔직히 원하는 거야, 솔직히. 리자몽 할 거야, 미, 미추 할 거야?
이브이 할 거야?
우와.
이뻐?
어, 나 이거 하나 사줘.
어떤 거?
음, 시나모롤.
이거?
아니, 그 옆에.
예?
아니.
아, 터치 여기 있다, 테레.
이렇게?
음.
Thank you. 엄마, 이건 내가 들을 거야.
아, 그래.
우와.
아, 봐봐, 일로 와봐.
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
여기에다가 여기에다가 현금을 넣어 세워서.
오! 야, 신기하다. 야,
쭉 넣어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여기, 여기 나왔다.
잠깐만, 엄마가 챙길게.
아, 우리도 하, 아빠 우리도 해보자.
오. 우리는 no 현금, no cash.
내가 줄게.
오케이.
Can, can you have a full plate?
아이고. 건빠이.
生ビールいっぱいください. 와, 야. 와.
오키나와 두 번째 날 여행 끝!